네, 여러분들 이제 좀 이동을 해서 이게 좀 화사한 도이치 공간에 좀 왔는데요. 여러분 수많은 차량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정말 고르고 골라서 알짜배기 한 대를 갖고 왔는데 오늘 차량이 뭐죠? 네, 그겁니다. 네, <laughs> 익스플로러 준비했는데요. 근데 이 차량은 좀 특별한 한 가지가 있다고 해요. 같이 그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기다리고 있네요. 아, 이제 얘가 말을 할 수 있어요. 안녕? 그러면 얘가 이제 일단 키로수부터 말해줄까요? 키로수는 7만이라고 얘가 나한테 대답을 해줬어요. 2019년식에 7만 키로예요. 배기량이 무려 3500cc가 되는 대용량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 4륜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먼저 여러분들 생각해서 와, 기름 겁나 많이 먹겠네 이런 생각을 좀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차량은 무언가 특별한 점이 있다고 했죠. 따라오시면 그 특별한 한 가지는 바로바로 요겁니다. 요 버튼을 한번 보여주시죠. 이 버튼을 보시면 뭔지 모르시겠죠?
이게 뭐예요?
네, 이게 바로 LPG 구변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은 무려 LPG 차량이 되어 있습니다. 저 SUV 포드 익스플로러에서 아마 전국에 단 한 대밖에 없는 LPG 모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 이게 막 찾아봤는데 이게 도대체 어디에 지금 들어가 있지? 막 생각을 하다가 야, 이게 어디에 들어가 있는 걸까? 막 그러는데 요 아마 안에 쪽에 들어간 것 같아요. 요 안쪽에 요게 도넛 트렁크로 해가지고 뒤에를 원래 시트가 있잖아요.
아. 아, 이거를 빼버리고.
예, 근데 요거를 빼버리고 그냥 여기다가 개조를 한 것 같습니다.
이야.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뭐 모든 걸 다 갖출 수는 없지만 그래서 시트를 좀 7인승으로 쓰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거는 이제 쓸 수가 없습니다. 보시면 작동이 안 되죠. 그래도 한번 의심해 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한번 눌러봤습니다.
오. 오.
그래서 요거 뒤쪽에 LPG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약간 나는 뭔가 뭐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죠? 나는 그냥 많이 타도 기름값 걱정 안 하겠다. 요런 거 한 1100만 원대 하거든요. 요런 거 하시면 돼. 싸게. 근데 나는 좀 오랫동안 장거리로 좀 1년, 2년, 3년이 아니라 4년, 5년, 6년, 7년 막 이렇게 생각을 해. 그러면은 LPG가 너무 유용하고 좋아요. 그리고 또 1년간 주행거리가 뭐 많아. 막 만 킬로 아니라 2만, 3만, 4만 막 이래. 어쩔 수 없어. 막 이런 분들에게도 너무 유류비로. 자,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Give it to me.
포드가 여러분들 진짜 어마어마한 회사인 거 아시죠? 네, 이게 뭐 우리가 생각했을 때 뭐 헨리 포드를 먼저 떠오르기도 하고, 대중화 아마 뭐 포드 F150 막 이렇게죠. 일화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헨리 포드가 어느 날, 이제 옛날이죠. 지금처럼 막 이렇게 자동차 많고 그런 시절이 아닙니다. 되게 유명한 일화예요. 그래서 주문을 합니다. 8기통을 만들어. 8기통을 만들어. 근데 그때 당시 기술로는 기술자들, 엔지니어들이 불가능합니다. 저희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연구진들이 다 포기합니다. 근데 헨리 포드가 계속 만들어 딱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드세요. 만들어요. 뭐 물론 뭐 강압적으로 했는지 어떤지 잘 모르지만, 그래서 이 과학자들이 막 몇 날 며칠을 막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합니다. 그런데 못 만들어요. 못 만들겠습니다. 막 그래요. 헨리 포드가 다시 한번 또 해요. 만드세요. 딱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막 연구진들이 뭐 또 불철주야 밤을 새워 새워 새워가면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짜잔 나옵니다. 그게 바로 쉘비, 지금에는 8기통 엔진이 나옵니다. 자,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정말 포드가 8기통 엔진을 만들면서 기존의 6기통, 막 이런 뭐 이 차량 같은 경우 6기통 엔진이겠죠. 6기통이 아니라 8기통을 딱 만들면서 진짜 역사적으로 그래서 명품 엔진이 딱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이 회사가 좀 이 차가 좀 달라 보이죠. 예. 이제 지금은 사실 미국 차 하면은 이 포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데일리 카로 타기에는 좀 부담스럽지만, 지금은 좀 이 LPG로 개조도 돼 있고 또 요즘에는 수입차가 많이 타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막 GV70? 막 지금 이 차가 지금 2300 정도 하잖아요. 이 정도 가격대면은 충분히 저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지금 나온 신형 디자인보다 저는 이 당시 이 디자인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되게 히트적인 히트 쳤어. 그 다음에 요거. 자, 옵션을 아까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 뭐 메모리 시트, 뭐 ambient, 뭐 그 다음에 뭐 오토 라이트 전동 시트, 뭐 파워 트렁크 버튼, 풋 브레이킹, 그다음 시트도 거의 사용한 거, lumbar support, 그 다음에 이제 뭐 핸들 리모컨 쪽에는 뭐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라던가 뭐 다 들어가 있죠. 이런 거 쭉 보실 수 있고요. 위에 roof rack도 이렇게 딱 들어가 있는데, 아, 조금 아쉬운 게 사이드 스텝이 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장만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 충분히 장착 가능하시니까. 그리고 옆에 이제 도어 익스플로러 해가지고 딱 이렇게 패킹 딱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한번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이어 상태 굉장히 양호양호 양호합니다. 예, 앞뒤 모두 다 굉장히 좀 많이 남아 있고요. 자, 뒷좌석 같은 경우는 이제 우드로 리얼 우드 같기도 하고 굉장히 좀 우드 소재로 도어 트림을 마감을 치면서, 예, 이런데 뭐 손잡이 부분이라던가 이런 데도 사용감 거의 없고 깨끗하게 잘 쓰신 것 같습니다. 뒤에 이제 백 포켓 공간이라던가 여기 이쪽에 송풍구가 이쪽에 있습니다. 송풍구가 이쪽에 있고 온도 조절을 이쪽에 디지털은 돼 있지 않지만 또 여기 이렇게 콘센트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 하시는 분들에게는 요거 너무 좋죠. 너무 쓰기 좋습니다.
자, 공간도 되게 여유롭고 편안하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손잡이가 있어서 타고 내릴 때 아무리 높더라도 아이들도 충분히 이렇게 타고 내릴 때 굉장히 좀 좋겠죠.
네.
이런 부분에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뒤에는 테일 램프, 그 다음에 리미티드 옵션이고요. 4륜입니다. 그래서 여름, 겨울 모두 다 쓸 수 있는 정말 다재다능한 차량이 되겠죠. 네, 포드 익스플로러 모델입니다. 뒤에도 굉장히 옆 안에도 깔끔하지만 밖에도 정말 깔끔하게 잘 타신 그런 것 같네요. 중고차가 안에 타보세요. 작년 2023년 12월 25일에는 강릉을 갔었고요. 작년 <laughs> 서울로 출장을 갔다 와서 5km를 탔고요. 그런 사람 있습니까?
없죠.
없죠.
네.
아무도 없습니다. 그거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도 사실 그냥 있는 현상, 바로 지금 현재 보이는 눈앞에 보이는 그대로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 좋은 건 좋다, 안 좋은 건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형 이제 이렇게 인터페이스가 쫙 떨어져서 굉장히 멋있고 사용하기 조작이 간단하고, 뭐 이렇게 앱 같은 것도 이렇게 장치 블루투스 이렇게 설정 창에도 원터치 버튼으로 다 이렇게 쓰기 편하게 돼 있죠.
오. 우와.
안드로이드 오토, 주변 조명 환경, 뭐 multi contour 시트, 한글로 다 또 좋은 게 마사지 시트까지 이렇게 딱 돼 있기 때문에 또 이런 것도 굉장히 아무래도 좀 운전에 대한 피로도 이렇게 강약도 조절이 가능하네요.
우와, 사지. 우와. 우와.
그죠? 이런 것도 되게 좋다.
우와, 신기하다.
그죠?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화질이 잘 나오고 또 인치도 딱 사이즈가 정확하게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운전하실 때 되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카메라 버튼 딱 키면 이렇게 바로 전후방 카메라가, 이건 전방이고 이건 후방이고.
음. 네.
자, 파킹 보조 같은 경우에도 평행 주차, 뭐 측면 주차, 이렇게 직각 주차 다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자, 뭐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키도 이렇게 메인 키, 스페어 키, 그 다음에 원격 시동부터 해서 파워 트렁크 버튼 두 번씩 따닥 누르면 되겠죠. 그리고 아까 보셨던 여기 계기판 같은 경우에 여기가 속도 계기판, 이쪽에는 RPM 계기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언제든지 변환이 가능하다는 점 보실 수 있겠습니다. 상당히 사실 옵션 부분도 되게 만족스럽고, 이 차량은 또 가족 SUV로 많이 타시고요. 또 뭐 나들이 캠핑 뭐 이런 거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도 지금 최적화된 그런 차량이 바로 오늘의 포드 익스플로러.
네.
너무 유명하고 너무 사람들에게 친숙하기도 오히려 한 그런 브랜드 포드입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뭐 가족 결혼하신 좀 젊은 어머님들 그리고 남편분들은 거의 대부분 포드 하시고, 나이가 드신 60대 정도 분들은 대부분 링컨 하시고 이렇게 좀 많이 나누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래서 참 포지션을 잘 잡은 것 같아요.
음.
네, 이런 SUV 포지션도 되게 좋고, 그 다음에 옵션도 좋고, 실내 뭐 디자인이라던가 뭐 공간 이런 것도 딱 한국 사람들이 크고 넓고 막 쾌적한 거 좋아하잖아요.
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오히려 막 GV80 막 이런 거 하실 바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하시는 게 훨씬, 네, 물론 GV80이 너무 최고긴 하죠.
그쵸.
왜냐하면 아, 저게 LPG 변화 그건가 보다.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딱 들어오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3500cc라 부담이 되셨던 많은 분들에게 약간 담비 같은 힐락 같은 전국에 아마 한 대밖에 없는 LPG 구변된 차량이 오늘 익스플로러입니다. 저도 사실 익스플로러 많이 했는데 LPG 구변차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LPG 구변 비용도 굉장히 비싸죠. 뭐 이건 아마 제가 봤을 때 한 400, 500 정도 들었을 것 같은데 그것도 여러분들에게 또 충분히 이 차를 오랫동안 타면서 본전 이상의 값어치를 뽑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이 관심 있는 분들 여기 도이치 오시면은 보실 수 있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아직도 구독 좋아요를 안 눌러주셨다고요. 여기까지 보셨는데 예, 가시기 전에 한 번씩 꾹꾹 눌러주고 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